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칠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은, 어, 하나님의 창조 부분, 창세기 일 장, 이 장, 어, 중에서 특별히 오늘은 관계, 서로 돕는 관계라는 관계론에 대해서, 하나님의 공동체에 대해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이 장 십팔 절에 이십오 절 말씀인데요. 제가 장-, 짧게, 예, 두 구절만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아니하니 내가 그들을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협-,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아멘. 아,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습니까? 아, 아, 참 사람 만나는다는 게 참 피곤하다. 관계 맺는다는 게 어렵다. 그래서 나 혼자 그냥 조용히 살고 싶다. 아, 현대사회에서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있죠. 우리나라만 보더라도 결혼하지 아니하고 그냥 독신으로 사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관계가 불편하다라는 것도 있고요. 어, 더 많은 원인 중에 하나가, 어, 경제적 불안감, 음, 그런 것이죠. 또 결혼했지만은 가족을, 가, 자녀를 낳기를 싫어해요. 어, 경제적 불안감 때문이죠. 예, 또 이혼에 대한, 이혼할 거에 대한 그 불안감, 이런 것들이죠. 아, 이 시대가 그렇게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관계가 뭔지 깨어지고 있는 느낌을 우리는 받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매번, 어, 보기에 좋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을 창조, 아담을 창조하신 뒤, 하신 후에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좋지 않다라고 느끼셨어요. 아, 아브라, 아담을 창조해놓고 나서 혼자 있는 것, 독처하는 것이 예, 좋지 않다라고 하나님이 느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어, 좋지 않은 그 상태를 바꾸시, 좋게 바꾸시기 위해서, 어, 아담을 위해 돕는 배필을, 즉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예. 이거는, 어, 우리 인간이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셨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의 창조에 의해서 공동체 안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공동체는, 어, 부부라고 하는 단 두 명이서 이루어지는 그런 가장 작은 공동체부터 시작해서 자녀들 낳으면 가족 공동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친척, 친구, 교회, 학교, 그리고 자기가 머물고 있는 사회, 그리고 국가 공동체 등으로 이렇게 커지게 됩니다. 어, 오늘은 이 공동체의 원리, 어, 관계의 원리에 대해서 함께, 예, 살펴보고 하나님의 뜻을 찾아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먼저 우리 부, 부부 공동체는 무엇인가 하는 것이죠. 어, 부부 공동체, 어떤 공동체죠? 어, 아담이 혼자 있는 걸 좋지 않게 여기시고 그의 갈빗대로 여자인 하와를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남자가 부모를 떠나 아내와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룰지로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하와는 아담을 돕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우리는 그것 때문에 남성 우월주의를 구시대에 많이 가지고 있었죠. 아, 그렇지만 성경은 아담이 하와에게 나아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저는 이, 이, 여러분들이 이, 이 본문을 읽-, 여러분 묵상했을 때 좀 이상하지 않았나요? 남자를 돕도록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왜 하나님은 남자에게 부모를 떠나라 그랬을까요? 부모를 떠나서 여자에게 가서 새로운 가정을 이루라 그랬어요. 아, 이것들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자를 남자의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분명히 남자 여자가 살다 보면 여자의 세심한 손길이 남자에게 꼭 분명히 필요하고, 어, 정신적으로나, 어, 여러 가지 측면에서 여자가 꼭 필요한 존재인 것이죠. 반면에 남자는 그 여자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내어주는 그러한 현실적인 관계로 하나님께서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남자는 자기 부모, 자기가 그동안 일구었던 모든 것들을 다 스톱하고 그 여자에게 올인원하게 돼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죠? 네. 아내와 가족이 있으면 남자는 어떻게 해요? 아내와 가족을 살리고 자신은 희생할 각오가 준비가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냥 그게 본능적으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기본적 남자의 본능이죠. 하나님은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가장 기초적인 관계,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는 겁니다. 서로 돕는 이걸 갖다가 하나님께서는, 어, 이러한 관계를 성경에서는 연합이라고 표현합니다. 연합, 합동, 연합. 그죠? 우리가 보통 연합이 뭘까? 연합이 뭘까요? 그냥 서로 서로의 도움을 주고, 어, 약간의 어떤 뭐랄까, 어, 유익을 주고, 어, 덮어주고 하는 것이 연합일까요? 연합의 가장 본질은, 본질적인 첫 번째 하나는 돕는 거예요. 자기 이익을 구치 않고 상대방을 위해서 희생하고 헌신하면서 돕는 거예요. 또 하나의 개념은 자기의 목숨과 모든 인생을 털어넣는 거예요. 이게 연합이에요. 남자는 자기의 모든 인생을 거기다 털어넣어요. 목숨까지도. 이게 연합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우리, 에, 부부 공동체의 가장 기본은, 어, 협력과 도움, 돕는 것과, 어, 자기 생명을 갈아 넣는, 예, 그러한 연합을 말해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족 공동체, 부부 공동체, 하나님 만드신 가장 기초적인 이 부부 공동체의 기, 에, 이 부부 공동체라고 하는 거는, 어, 우리가 어떻게 앞으로 이 공동체 생활을 확장시켜 가야 될 것인가에 대한 가장 기초적인 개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두 개념을 우리 성경은 연합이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는데 그 연합의 개념을 우리가 좀 깊이 이번 주간에 묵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도움과 삶의 희생, 예, 삶의 희생 이 두 가지입니다. 온 삶에 대한 희생, 자신의 삶에 대한 희생. 그냥 적당하게 돕고 적당하게 빠지고 이런 게 아니에요. 공동체라는 거는. 하나 주신 공동체는 예, 이런 그런 적당히 하는 공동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이거를 갖다가 영어로 해보니까 토파라는 약자로 이렇게 돼서 토파 공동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영어로 Together One for Other, 서로를 위한 하나됨이죠. 서로를 위한 하나됨. 이게 바로, 어, 가-, 에, 우리 가족 공동체, 부부 공동체의 연합이라고 하는 개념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를 위한 하나됨이에요. 서로를 위한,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서로를 위한 하나 될 때, 그 다음에 그것이 하나의 공동체로서, 네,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어, 우리 사회법에 보면 그 법인이란 게 있잖아요. 법인. 법인이 아마 이런 개념이 아닐까. 어, 물론 이걸 완벽하게 구현하지는 못하겠지만 법인이란 거는 여러 사람이, 예를 들어서 다섯 명이면 다섯 명이서 하나의 법인을 만들었을 때 이 각각의 개인이 법, 법인으로 인정되는 게 아니고 다섯 명이 한꺼번에 하나의 법인, 법적인 인간으로 인정을 받는다. 경제활동을 하는 인간으로 겨-, 인정을 받는다. 그런 의미예요. 그것이 하나의 공동체. 이 법인이라는 것은, 어, 그 중에 한 구성 인원이 문제가 된다고 해서, 어, 각각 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법에서는 그렇게 인정을 안 해요. 다섯 명을 다 하나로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로. 한 공동체, 한 재정 공동체, 한 생명 공동체로 인정한다 그 말이에요. 예, 그게 법인이에요. 자, 우리 부부도 바로 그런 것이죠. 부부라고 하는 거는 두 명이지만 분명히 객체는 분-, 분명히 두 명이, 인격은 두 개인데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을 때 하나의 공동체로 인정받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 생명이 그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자기 인생이, 두 사람의 인생이 한꺼번에 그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가족 공동체는 무엇일까요? 예, 가족 공동체는 사랑의 결실로 이제 아, 자녀들이 태어나고, 예, 이 자녀들과 함께 이 자녀들을 훈련하고, 어, 교육시키고 하면서 독립을 준비시키는 것을 말하죠.
용서와 사랑 그리고, 어, 훈련을 통해서 가족 공동체는 이어갑니다. 여기에서는 경제를 초월하죠. 자녀 때문에 경제를 아까워하나요? 그렇지 않죠. 자녀를 위해서는 부모가 모든 벌어놓은 돈들을 다 투자하려고 합니다. 자녀가 잘 되기 위해서. 예, 우리는 뭐 말하, 설명하지 않아도 다 알잖아요. 음. 자녀를 위해서 죽으라고 뼈 빠지게 일을 해서 재산을 쌓아놓습니다. 유산으로 넘겨주려고. 예, 뭐 그렇기도 하죠. 어쨌든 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예, 독립이에요. 독립. 사랑과 용서와 경제적인, 어, 배려와 또는 다툼 속에서의 갈등을 조절하는 거, 인내를 통해서 갈등, 갈등을 조절하고 그러면서 인내를 배우는 거, 이런 것들 가정 안에서 기본적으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하나님 말씀과 말씀으로 교육하고 훈육하며 순종하며, 어, 무엇을 하는 거예요? 독립을 준비하는 거예요. 그것이 가정 공동체의 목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독립을 준비하는 거예요. 동-, 잘 길러서 잘 독립시키는 것. 이게 목적이에요. 근데 여러분 자녀들 평생 내 건 줄 아는 부모들이 가끔 있어요. 그죠? 예, 마마보이. <laughs> 부모님의 재산 가지고 평생 살려고 먹고 놀고 먹으면서 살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예, 가정 공동체에서 제대로 훈련받지 못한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죠. 음, 가족은 반드시 독립을 위해서, 어, 훈련하는 장소다. 세 번째, 사회 공동체들이 있습니다. 이런 공동체 통해서 교회 공동체, 학교 공동체, 직장 공동체 이런 공동체로 확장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께서 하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에, 율법 중에서 어떤 이제 어떤 율법사가 질문했죠. 예수님, 율법 중에서 가장 귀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일 등 율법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예수님이 대답, 답변하셨습니다. 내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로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이해되고 하, 정말 그렇게 해야 됐다고 마음으로 쏙 받아들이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쉽지 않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것도 부족한데 그래도 하나님 사랑은 아, 내가 막 열심히 기도하고 예배당 나가고 뭐 그냥 일주일 내내 새벽 기도 나가고 막 하면은 뭔가 좀 채워지는 것처럼 느껴져요. 사실상 부족하지만 그런 내 이웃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은 여러분 정말로 내가 그렇게 하고 있다고 여겨지나요? 아, 나는 정말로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지. 자신 있게 다, 다, 대답할 사람 있나요?
참 쉽지 않는 말씀이에요. 그죠? 네. 굉장히 부담스러운 말인 것 같아요. 여러분, 요즘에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면 교회에 충성한 사람들 많이 있어요. 그죠? 교회에 성경헌금도 내고 십일조도 내고 그 교회 모든 행사에 참여하면서 정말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고 막 그러면서 열심히 해요. 근데 이웃을, 가족을, 친구를 내 몸처럼 사랑한다, 예수님처럼 사랑한다, 그런 사람들이 그들 중에서 여러분 자신을 포함해서 어, 얼마나 있을까라는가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어, 우리가 하나님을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 우리의 생각으로 하나님 우리는 잘 사랑한다고 생각하는데, 에, 내 몸같이 이웃을 사랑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러셨어요. 거지에게 물 한 모금 주는 것이 내게 하는 것이다. 그죠? 다른 사람에게 선을 베풀고 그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이 하나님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근데 우리는 그건 안 해요. 이웃과의 관계는 별로 소홀히 하면서 교회라고는 형태, 교회라고는 건물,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는 아주 열심히 일하면서 하나님을 다 사, 사랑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착각하는 겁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은 뭐라고 그랬느냐? 어, 율법주의자들이다. 그렇게 말합니다. 예수님 시절에 교회에만 충성을 다하고 열심히 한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바리새인, 사두개인, 이런 종교 지도자들이었어요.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을 지키면서 어쨌든 간에 외형적으로나마 뭐 그중에는 또 마음으로 잘 열심히 지킨 사람도 있겠죠. 어쨌든 열심히 저, 어, 신앙생활을 했어요. 그런 사람들을 보고 예수님께서는 뭐라 그러셨어요? 그 중에서, 물론 어, 다는 아니겠죠. 예, 그 중에서 예수님은 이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욕을 했어요. 그들에게. 이웃을 향해서, 이웃을 향해서, 어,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면서 종교적인 것만 사랑한다? 이거는 모순이다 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하나님 사랑한 게 아니다 라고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오늘 이 주간에 이걸 한번 곰곰이 우리가 묵상해 보시기를 원합니다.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했는가? 또 예수님, 또 예수님께서 비유하신 말씀 중에 성경에 많은 그 비유가 뭐냐면 예수님과 성도를, 어, 결혼 공동체로 신랑과 신부로 비유를 했어요.
네, 그죠? 자, 신랑과 신부로 비유했어요. 그 여러분 의, 의문점이 들지 않아요? 왜? 아주 우리 거시기하고 이론적이고 논리적이고 아주 그렇게 생각할 때 신랑 신부란 우리는 일 대일 대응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죠? 어, 남자 한 사람에게 여자 한 사람. 근데 어떻게 예수님, 이건 뭐, 어, 예수님 한 분, 신랑은 한 분이고 신부는 뭐예요? 몇 명이에요? 계시록에 본 십팔만 팔천 명이에요. <laughs> 그 물론 비유의 말씀이지만, 어, 왜 하나님은 하필이면 결혼해서 비유를 하셨을까 하는 거죠. 그 공동체. 자, 이거는 천국 공동체고 하늘나라 공동체고, 어, 그리스도의 공동체고, 그죠? 예수님과 우리 성도들의 그 공동체는 교회 공동체이기도 하고요. 그 모습을 지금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근데 왜 가정 공동체인 신랑과 신부에다가 비유를 하셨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거는 모든 공동체가 가족 공동체와 부부 공동체와 무슨 학교 공동체와 이런 것들을 구분하려고 구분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본질적으로 우리 인간은 부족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구분해요. 우리가 사랑도 구분하잖아요. 아가페 사랑, 하나님 사랑, 그리고 그 다음에 좀 이제 부모의 사랑, 그잖아요. 그 다음에는 우정, 애국심, 뭐 애사심, 뭐 하면서 다 사랑을 잘게 잘게 나누어서 어, 사랑의 성격, 성품들을 이렇게 예, 분석을 하잖아요. 분류를 하잖아요. 저도 여기에 대해서 고민이 많았, 많았어요. 하나님 사랑이 뭘까? <laughs> 하나님 사랑이 뭘까? 그냥 고민 안 하면 쉬워요. 답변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논리적으로 이미 답은 나와 있어요. 그런데 고민을 하면 답이 안 나와요. 왜 이런 걸 고민할 수밖에 없는가? 어, 제가 어렸을 때 배운 게 뭐냐면 천국에 가면 부모와 자식 관계가 없다. 아내와 남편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우리 부모님한테 들은, 우리 어머니한테 들은, 들었, 들은 걸 거예요. 우리 어머니가 가르쳐 주셨겠죠? 제가 어렸을 때 막 질문했던 기억이 나요. 천국에서, 천국에 대해서, 하늘나라에 대해서. 어머니가, 어, 아버지한테는 제가 물어본 <laughs> 기억이 없고, 어, 어머니한테 이렇게 물어, 물어봤는데, 어렸을 때 어머니가 그렇게 가르쳐 주시던 것 같아요. 천국에는 아무것도 관계가 없다는 거예요. 부모 관계, 자식 관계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참 이상하죠? 이상한데 이해하기 힘들지만은 그런가 보다. 그때는 애기 때니까 그냥 단순하게 그걸 받아들였어요. 지금에 와서 곰곰이 생각해봐요. 지금 왜 하는 예수님은 에, 이래 시, 그리스도의 신 관계를, 아, 그리스도인의 관계를 신랑과 예수님과 신부로 이렇게 비유를 하셨을까? 현실적으로 이, 이 땅에서의 비유로는 좀 적절하지 않아 보이는데 왜 그렇게 비유를 하셨을까?
예. 이제 제가 좀 이해가 가는 거예요. 아, 천국에는 남편, 아내 이런 관계가 없구나. 아예. 제가 어렸을 때 배웠던 거. 예수님은 지금 이 땅에서 이 땅을 설명할 때 천국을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천국 안에서. 예, 여러분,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확실하게 사랑할 수 있는 사람 있습니까? 어, 저도 자신 없어요. 예. 그렇지만은 천국에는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웃을 내 몸처럼, 내 아내나 내 자녀보다 자녀하고 비교해서 내가 아내니까 내 자녀니까 내 가정을 지켜야 되니까. 우리 이 땅에서는 그러잖아요. 이 땅에서는 내 가족이 우선이잖아요. 아무리 목사고 뭐라 할지라도 내 가족이 우선이에요. 내 가정을 깨지 않게 하기 위해서. 왜? 어, 모두를 똑같이 사랑할 수가 없어요. 이 땅에서는. 왜? 우리 인간이 그렇게 만들어 존, 존, 태어날 때 이렇게 존재했어요. 선악이라고 하잖아요. 성악. 인간은 죄를 가지고 태어났기 때문에 마음속에 질투가 있고, 어, 비교의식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땅에서의 질서를 어쩔 수 없이 결혼이라고 하는 제도를 통해서 질서를 만들어 놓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이죠. 그렇지만 천국에는 결혼이 없어요. 저는 그렇게 배웠어요. 천국에는 결혼이 없어요. 천국에 가면, 아, 내가 천국에 가서 아내를 만난다. 어, 만날 수 있고 안 만날 수 있겠죠? 어, 물론 만난다고 해야죠. <laughs> 근데 예, 거기서 아, 내 아내였다. 어, 아, 내 남편이었다라는 것은 알 수 있다라고 저희 어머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 모르죠? 예. 그러나 그 관계가 계속 아내로서 남편으로서 자식으로서 이어져 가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거기에는 하나님과 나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과 너밖에 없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받아서 이웃과도 그러한 공동체를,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는 거예요. 어, 우리 인간의 공동체는 하늘나라 공동체의 그림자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평생 그러한 삶을 사셨어요. 부부 공동체도 이루지 아니하고 가족 공동체도 이루지 아니하고 그냥 하늘나라의 공동체를 이 땅에 만드시고 살아가신 분이에요. 그리고 주기도문에 뭐라 그랬죠? 하늘나라가 나를 통해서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라라고 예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성도 여러분, 우리 공동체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깊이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공동체를 이렇게 자꾸 구분, 부부 공동체, 가족 공동체, 우리 교회 공동체 막 이렇게 구분하잖아요. 이거 왜 이렇게 있을까요? 우리 인간의 불완전성 때문이다. 천국에서는 그런 거 없다. 천국에서는 이게 모두가 하나지. 예, 그야말로 파라다이스인 거예요. 이 땅이니까 왜, 왜, 왜? 우리에게는 경쟁심이 있고 질투심이 있고 더 나, 남보다 더, 어, 나아지려는 그런 거. 예. 인간은 죄성이 있을 수도 있는 죄성을 타고난 존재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 공동체는, 어, 일 대일로 가야 된다. 또 뭐, 어, 그렇죠. 가족 공동체도 복잡하죠. <coughs> 가족 공동체를 간과하면 한번 좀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어, 부부 공동체는 그렇다 쳐요. 가족 공동체에, 에, 어, 입양이라는 게 있어요. 입양. 그래서 법적으로 입양을 하면 가족입니까? 아닙니까? 어, 법적으로 가족이죠. 그 성경에는 없을까요? 성경에 입양. 어, 제가 미처 쳐-, 못 찾아봤는데, 어, 성경에도 입양은 아니지만 그보다 더한 게 있어요. 어, 기업을 물은다. 보아스 같은 경우에 기업을 물어준다. 그, 그, 그런 개념이 있어요. 예, 친족 간에, 친족의 저기를, 기업을 물어준다. 이런 게 있죠. 내 희생을 통해서 그런 게 있죠. 이게 더 했으면 더 했지, 입양보다 더, 더한 개념이 있었으면 있었지 덜 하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는 관계에 대해서 이렇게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부부관계, 가족관계, 우리가 좀 더 깊이 한 주간 동안 여러분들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돕는 자라는 거예요. 서로 돕는 자, 상대를 위해서 내가 헌신하고 돕는 개념, 돕는다라는 개념이 있고, 또 하나는 상대를 위해서, 아내를 위해서, 어, 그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한다는 개념이 있어요. 예, 이 두 개념이 이, 하나님 만드신 공동체 안에서 반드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두 개의 개념이, 예, 드러나, 들어가 있는 이런 공동체를, 이런 관계를 갖다가 합, 연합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그래서, 어, 이 연합의 공동체, 우리가 연합, 연합하고 뭐 막 하는데, 그런 연합이라고 해놓고 열심히 싸워요. 어, 회의하면서 싸우고, 뭐 정치하면서 싸우고, 참 아이러니컬합니다. 예, 어쨌든 우리가 좀 더 이런 말, 어, 성경의 다 용어들, 단어들 우리가 깊이 묵상하시면서 한 주간도 아, 정말 돕기 위한, 순수한 돕기 위한 마음으로 교회 봉사하고 헌신하는가, 예수님 아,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 성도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가 내 나를 희생하는가, 물질의 희생, 또 시간의 희생, 예, 이러한 희생과 헌신을 그 공동체를 위해서 한 사람이 됐든 두 사람이 됐든 세 사람이 됐든 예, 그 공동체를 위해서 내가 희생하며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내가 훈련하고 있는가, 천국 공동체를 훈련하고 있는가, 이런 데서 묵상하는 한 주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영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만드신 어, 공동체, 우리 인간의 공동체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주시면서 이제 아름답다라고 주님께서는 생각하셨습니다. 부부 공동체를 주시면서 아름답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교회 공동체, 가족 공동체, 교회 공동체, 이런 공동체를 켜주면서 너희들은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가라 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한 주간 동안 주님 저희들에게 지혜를 주시옵시고 깨달음을 주시옵시고 우리의 하나님의 마음을 주시어서 참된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무엇인지 느끼며 깨달으며 어, 실천해 나가는 한 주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온전한 하나님의 그리스도의 공동체가 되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한 주간도 어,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